아침에 산책을 합니다. 오늘도 농장에서 잠을 자고 새벽 네 시에 일어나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지금은 일곱 시가 넘은 시간이라서 밝아졌어요. 농장 멘탈 충전소 가장 아래쪽에서부터 이렇게 걷기를 합니다. 낙엽을 밟으면서 낙엽 밟는 소리가 들리나요? 음, 얼굴에 닿는 바람은 차갑습니다. 음, 그래도 기분은 매우 상쾌하네요. 아침에 이렇게 멘탈 충전소 안에서 산책을 하는 것도 아주 괜찮은 것 같습니다. 손은 조금 시린데 음, 마음은 아주 홀가분한 느낌이네요. 음, 여기서부터는 이제 인조잔디로 다 덮어놨습니다. 산책하기 좋도록 또 풀이 나지 않도록 인조잔디로 작업을 다 해놨습니다. 이 길을 걷도록 하겠습니다.
산책하기 정말 좋은 곳이죠. 고라니들이 금방 이렇게 지나갔습니다. <laughs> 이 아래 계곡에 고라니들이 물을 마시러 오거든요. 여기 아주 깨끗한 물이 있으니까 고라니들이 여기를 항상 내려옵니다. 정말 산책하기 좋은 곳이죠. 여기는 자연이 살아 숨쉬는 멘탈 충전소입니다.